캐릭터 소개 순서가 아케론, 어벤츄린, 갤러거죠. 네, 아케론이 먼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캐릭터가 소개가 올라오거든요, 미리? 캐릭터 소개 올라오는 순서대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래서 아케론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벤츄린이 나왔죠. 요게 어긋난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음월. 얘만 어긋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던데?
내가 정중까지
요 영상에서 이게 픽업 순서 아니냐고 하더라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더라. 그래서 본인이 들고 있는 본인이 이제 본인 블랙스완, 그리고 다음이 스파클, 그리고 아케론, 요거 아케론이요. 어벤츄린, 반디, 명화대공 삭제, <laughs> 그리고 로빈. 그래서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하더라고. <laughs> 이게 이 점 영 버전? 아, 물론 이거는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알 수 없는 일이에요. 이게 정말인지 아닌지 알 수 없어요. 근데 그런 게 있잖아. 이번 페나코니는 이 점 이 버전까지, 이거 이 점 이 버전 맞죠? 까지 메인이고 이 점 삼이 사이드, 그러니까 개척 후문일 것이다. 요런 얘기를 했었잖아. 가능성이 있냐 이거? 공방에서 그 샤오지가 얘기했었어. 그래서 요런 썰이 돌고 있더라고. 음, 썰이에요, 썰. 사실이라고 하면은 지갑이 oh shit, 블랙스완, 스파클, 아케론, 반디, 로빈, oh shit. 내 지갑이 삭제되고 있어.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은 얘가 정말 추버지 되는 거야? 성옥의 수호자? 어차피 지금 생각을 해보면 등장인물 자체가 그렇게 많이 없지 않아? 스토리 등장인물 누구 있지? 당연히 개척자 있고 개척자 메인으로 시작을 하고, 지금 나와 있는 캐릭터는 이 정도인데 여기에서 지금 정해져 있는 스파클 빼버리고 어벤츄린 빼버리고 아케론을 빼버리면은 아케론 빼고 갤러거 빼고 미샤도 나왔죠? 빼버리면은 남는 애가 <laughs> 이거밖에 없어. 그러면은 지금 나와 있는 게 이 점 영까지 나와 있고 이 점, 아, 일까지 나와 있죠? 그럼 이 점 이에는 <laughs> 저 중에 둘은 나오지 않을까? 저게 설득력이 있긴 있어. 꽤. 꽤 가능성이 있어. 이 점 이면 음, 페나코니 마지막 스토리, 메인 스토리일 건데 거기에서 캐릭터 하나 낼 것 같진 않고 두 개 내지 않을까? 이 점 일에서 새 등장인물 이런 게 나올 순 있지. 이 점 일이나 이 점 이에서. 그러면은 뭐 예측 불가능이라 이런 거는 애시당초. 그래서 뭐 아무튼 어떻게 될지는 봐야겠죠. 근데 그런 썰이 있긴 있어요.
신의 삼킨 이상의 불길들.
음.